안녕하십니까, 소마시네마 오늘의 리뷰, 어제 본 영화 콘크리트 마켓을 얘기해보죠. 자, 이번 주에 영화가 뭐 여러 편 개봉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쨌든 한국 영화의 그 규모가 아주 크지 않은 영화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 콘크리트 마켓도 은근히 좀 뭔가 기대가 되는 작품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일단 주연 배우가 한국 영화에서는 좀 보기 드문 젊은 배우들 라인업으로 차 있죠. 이재인 배우하고 홍경 배우란 라인업 자체가 뭔가 좀 새로운 느낌이 들었고, 아포칼립스, 디스토피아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젊은이들의 영화다라면 좀 뭔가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기대를 품고 갔습니다. 요 영화에 대해서 좀 같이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콘크리트 마켓의 그 연출자는 홍기원 감독인데, 이 영화가 장편 데뷔작이고요. 이 타이레놀이라고 하는 단편 영화가 2015년에 만들어졌는데, 그 작품이 이제 서독제 서울독립영화제 관객상을 받으면서 좀 주목을 받았고, 뭐 오랜 시나리오 작업 같은 걸 하면서 이 콘크리트 마켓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영화에 대한 평가인데요. 별로 뭐 이렇게 많은 주목도가 있는 영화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씨네21 전문가 평점에서도 두 평론가만 얘기했는데, 짜기로 소문나 있는 박병식 평론가는 험악한 제곳돌이 구멍가게라는 좀 혹독한 평론을 했고요. 김철훈 평론가는 멋진 어른이 부재한 이 세상의 지진을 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관람객 평점은 7.19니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정도의 평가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평론가, 요런 관점이고요. 사실 이 영화는 콘크리트 마켓이라는 제목처럼 콘크리트 유니버스, 유토피아의, 그러니까 콘크리트 유니버스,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지구가 거의 멸망을 하고 이제 한반도에 있는 황궁 아파트라고 하는 이제 무너지지 않은 한 아파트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 콘크리트 유토피아죠. 그 작품의 세계관을 좀 이어받은 작품들이 이제 연작들이 있는데, 황야가 있고 콘크리트 마켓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원작은 유쾌한 왕따가 있는데요. 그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안 봐서 뭐라고 말하기는 참 그런데요. 전 영화로만 이제 이 나머지 이 세 편의 영화를 다 보긴 했네요. 황야는 뭐 사실은 배경으로 한 디스토피아, 아포칼립스 디스토피아의 이제 마동석 영화의 좀 다른 버전으로 넷플릭스에서 공개가 됐고요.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뭐 상당히 그 치밀한 드라마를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이제 일종의 좀 희비극, 비극 같은 영화로 이제 만들어져서 뭐 평이 괜찮았죠. 엄태화 감독의 영화고요. 그다음에 콘크리트 마켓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이제 영화를 보고 나서 알았습니다. 이게 지금 올해 연말에 7부작 드라마로 이제 공개될 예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드라마 포맷을 위해서 준비된 작품이었는데 일단은 영화판이 먼저 일단 사전으로 개봉이 된 영화라서 조금 맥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의문이 해소가 된 부분이 좀 있어요. 이게 드라마를 위한 거였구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한 편의 영화로 담기에는 영화가 좀 복잡해요. 구조 자체가. 그래서 약 지금 이 상영 시간이 2시간 2분 정도인데 그 영화 한 편의 이 전체적인 서사나 구도를 담아내기에는 조금 복잡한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주인공은 딱 이미 제목부터 최일호죠. 이재인 배우가 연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경 배우가 김태진 배우입니다. 영화의 시작은 이 김태진의 나레이션으로 시작이 돼서 히로죠. 말 그대로 히어로가 들어와서 모든 것이 바뀌었다라는 설명을 하면서 영화가 시작이 됩니다. 일종의 두 배우 자체가 이제 이게 2021년도에 촬영이 됐으니까 이재인 배우는 고등학생 시절이었을 거고, 홍경 배우도 지금처럼, 그러니까 지금 그 존재감이 크지 않았던 시절의 영화예요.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뭐 발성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마음에 조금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 배우의 제가 기대를 갖고 있는 것에 비해서 이재인 배우도 뭐 최근에 이제 영화가 나왔던 그 우리 한국형 히어로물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하이파이브 같은 영화에서 뭐 그것도 이 창고 영화입니다만 상당히 되게 재치 있는 좀 그 존재감 있는 연기를 펼쳤었는데 뭐 홍경 배우도 마찬가지고요. 청설에서 굉장히 주연작에서 굉장히 뛰어난 면모를 보여줬었는데 아쉽게도 이 작품은 좀 그런 부분은 좀 존재감이 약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화의 주요 인물로는 박상용이라고 정만식 배우가 연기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지금 보면은 되게 거만한 스틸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독재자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한세정이라는 최정훈이 연기하는 인물이 있는데, 이 한세정은 이제 쌍둥이 동생이 또 있어요. 한세희라고 1인 2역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스틸상에 있는 인물이 또 같은 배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선 캐릭터가 김국희 인물인데, 영화상에서는 영화 후반부에 좀 주로 활약을 하고, 이 주요 등장인물 중에 김태진을 이제 살게 해준 두 명의 이제 부모 같은 인물들 중에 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유수빈이 연기하는 박철민은 이 김태진 패거리와 달리, 그러니까 이게 그 일종의 그 우화인데요.
이 김태진 패거리가 1층을 장악하고 있다고 하면 이제 이 박철민 패거리는 이제 8층에서 이쪽에 그 매춘 산업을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금 더 더티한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유수빈 배우는 상당히 인상적이고 이 약한 영웅 같은 영화 그 시리즈에서도 상당히 인상적인 이제 악역을 연기를 했던 배우인데 이 영화에서도 연기 자체는 굉장히 이제 인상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마켓의 설정이 약간 설정 붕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는데, 이게 뭐냐면 원래 이게 일종의 그 혁명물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제 미래의 황궁 아파트라고 하는 세계가 이제 마켓이라고 하는 게 이제 시장으로서의 기능을 하게 되는 이제 설정입니다. 그 설정 안에서 이제 거래되는 이제 단위는 이제 통조림이 화폐 단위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통조림이 어쨌든 이제 오래 유지되면서 먹을 수 있는 먹거리이기 때문에 생존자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고 이 안에 아파트 안에 황궁 아파트를 이 콘크리트 마켓 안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스토리로 가게 되거든요. 근데 약간 앞부분에서 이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히로, 최히로는 이 콘크리트 마켓에 원래 거주하고 있던 사람이 아니고 일종의 진입을 한 다음에 나오고, 앞부분에 이제 마켓에서는 일정 시간이 되면 나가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나가지 않으면 도둑으로 간주돼서 이제 죽인다, 뭐 이런 설정이 있어요. 근데 영화에서는 뭐 어느덧 이제 히로가 그 자리를 잡아가지고 거주자처럼 살아가고 있다라는 이제 설정이 이제 후반부에 등장을 하고 영화가 이제 전개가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 홍경이 연기하는 김태진이라는 인물 자체도 이제 1층에 일종의 그 상업지구를 관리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쪽에 그 삥 뜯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전체의 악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박상용의 하수인으로서 일종의 그 말하자면 뭐라고 하죠? 상납금을 걷는 그런 젊은 아이들로 나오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기성세대에게 이제 이용되는 아이들의 이야기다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외부에서 유입된 히로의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이들과 연관이 없었던 인물이고, 이제 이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영화에서 설명되는 이유로 인해서 이 박상용이라는 권력자에게 이제 권력자의 복수 내지는 이제 그를 제거해야 되는 권력에 대해서 자리에서 내려놓아야 되는 인물로 등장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거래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강조되고 상업적 거래를 이용하고 하고, 사실 영화 설정상에서도 이 그 금전적 우위, 그러니까 이제 물자의 우위를 활용하기 위한 권력구조 재편하기 위해서 일종의 수요 공급의 법칙을 활용하는 방식들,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그 김사까지 식의 매점 매적 같은 방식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활약하는 장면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런 설정이 영화 끝까지 이제 밀고 나가지는 않고요. 그래서 영화는 약간 변형이 되면서 이제 후반부에서는 일단은 이제 꾀를 이용해서 어쨌든 궁지에 모는, 박상용을 궁지에 몰아가는 방식입니다. 네, 영화에서 이제 박상용이라는 캐릭터, 정만식 배우가 연기하는 이 캐릭터를 쓰러뜨려야 되는 이유는 있어야 되겠죠. 근데 사실 이 히로라는 인물은 사랑하는 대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영화에서 한세정이라고 하는 인물, 한세정이라는 인물은 그 근육병을 앓고 있는 동생을 위해서 이제 자기 몸 같은 걸 바쳐가면서 이 권력자인 이 박상용에게 이제 농락당하기를 자처하게 된 상황의 이제 인물인데, 아마도 이 히로란 인물은 이제 이 멸망 이전에 같은 학교를 다니면서 이 한세정과 일종의 그 플라토닉하다고 얘기해야 될까요? 어떤 연분을 맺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작가 설정이 좀 무너져 있네요. 네, 이게 그렇군요. 여기 빛을 안 받아가지고, 네, 잠깐 조절하겠습니다. 자, 그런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진입을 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앞부분에 디테일이 좀 있는데 이 디테일이 충분히 설명이 안 된단 말이죠. 이게 아마 제가 아까 의문이 생겼던 부분들이라는 게 좀 해결됐다는 얘기가 뭐냐면, 이 작품이 이제 7부작 드라마로 웨이브 전용으로 공개될 예정인데, 그러면 아마 이 영화의 각각 디테일들이 좀 더 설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켓에 들어와서 보면은 이제 저렇게 이제 이 주인공 히로가 다리가 이제 부상당해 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일종의 트릭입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트릭으로 사용되는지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면서 확인을 하시고요. 이렇게 이제 마켓에 진입을 해가지고 이 상황의 구도를 보고 전체 상황을 보고 히로는 일종의 이들 간의 이 구조를 붕괴시키는 인물로 이제 7부작까지 가게 되면 아마 이제 영화의 후반부에 가면 이제 결국은 그 혁명을 시도하는 인물이 되거든요. 그런데 히로라는 인물은 이제 말하자면 이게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그 요진보 같은 영화에 등장하는 주인공 같은 인물이에요.
물론 이제 히로의 특성상 소녀이기 때문에 이 이제 18살 되어 있는 여성 작은 이제 소녀라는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완력을 이용한다기보다는 사실 뭐 요진보도 주인공 무사가 완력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역이용하는 방식을 사용하죠. 그래서 히로도 이제 그런 식의 활약을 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 가지 꾀를 있고 히로의 무기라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 그 책을 업신여기지 않는 거의 유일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버려진 책들, 뭐 물리학 책 같은 걸 읽거나 막 이러면서 이제 뭔가 자신의 이제 지식을 활용해 가지고 위기를 극복해내는 지능형 인물인 거죠. 그래서 영화에서 이제 언급될 때 삼국지 같은 것들도 인용이 되는데 뭐 대단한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삼국지에서 여포와 동탁의 관계 같은 것들을 이제 이용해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 같은 것들이 이제 약간 영화의 이제 그런 그 개그 센스는 아니고 뭐라고 하죠? 그런 이제 그런 상황을 설명해 주는데 좀 사용되는 용어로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수금조로 등장한 게 이제 김태진이라는 인물이죠. 근데 김태진이라는 인물은 그 일종의 이 두 집단이죠. 요 두 집단 사이에서 이렇게 대변하고 있어서 약간의 이제 그 하부 구조의 갱단 같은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현재의 콘크리트 마켓의 구조상으로는 이제 세 개의 집단의 폭력성을 지니고 있는, 그러니까 폭력을 휘두를 수 있는 집단들이 있는데, 영화의 설정상 약간 튀어 보이진 않습니다만, 대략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들은 다 10대의 아이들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약간 연출상으로 봤을 땐 조금 더 아동성 같은 걸 조금 드러내는 캐릭터가 존재를 한다거나 이랬으면 조금 더 두드러져 보이는데, 유수빈이나 홍경 같은 인물들은 이미 지금 그 현역으로 활동을 많이 하면서 지금은 10대보다는 20대 이미지가 더 강하고, 뭐 영화에서도 하면 20대쯤은 될 거예요. 그래서 좀 그런 기성, 좀 젊은 아이들, 아기들, 어린 아이들이라는 느낌은 좀 별로 없죠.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물이라든가 이런 걸 통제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이런 설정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정만식이 연기하는 박상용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이제 여러 가지 자원을 독점하고 있는 인데, 특히 이 사람의 경우에는 의료 자원을 독점을 하고 있어요. 전직 그 제약회사 외판원 출신이라고 하는 설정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이 자기가 이제 구층에서 구층이라고 하는 이제 층간 개념을 사용하는데, 구층에서의 독점적 지위를, 구층에서 이제 독점적인 의약품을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주로 영화의 인물들 중에 그 이제 꼭 필요한 의약품이 필요한 사람들을 조종하는 역할을 하죠. 대표적인 인물로 이제 한세정이라고 하는 이제 이 주인공 히로의 친구, 그 친구에게 이제 심장약을 제공하는 하면서 이제 자신의 이제 그런 성적 착취의 대상으로 삼는 걸로 보여요.
근데 영화에서는 이 영화가 이게 드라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막 선정적 묘사 같은 것들은 낙서 이상으로는 별로 묘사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디스토피아 세계에서는 보면은 이제 야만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설정들을 활용하곤 하는데, 영화에서는 그 8층에 감금되어 있는 여성들은 어디까지나, 그러니까 뭐 아이를 좀 빼앗긴 여성들이라는 설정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살짝 드라마상에 보면은 이제 일종의 그 이제 후반부의 장치인데 어쨌든 간에 그런 설정들을 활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들 사이에서 이제 히로가 이들의 구도를 궁지로 모는 방식을 통해서 이 사실 박상용이라고 하는 인물은 이 두 아이들 집단들의 를 서로 견제하게 하면서 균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 전체적인 구조를, 그러니까 둘을 경쟁을 시켜 가지고 그다음에 상납금을 받고 그다음에 자기의 이제 그 자기의 또 폭력 조직이 나름 있죠. 그 조직을 통해 가지고 이제 지배하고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를 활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이들의 설정 같은 것들이 이제 디테일한 설정들이 좀 더 들어가는데, 사실은 이제 여기 이제 누워 있는 인물은 한세희고요. 한세희와 한세정은 자매인데, 영화의 시작 부분에서 이제 히로가 충분히 박상용이라는 권력자의 도전을 취할 만한 그 사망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사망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영화적으로 이제 후반부에 전개가 되는데, 전체적으로 이 영화의 그 비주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시각적 표현 자체가 좀 그렇게 그 미장센이 화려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약간 좀 드라마적이에요, 아무래도. 그래서 보면서 이렇게 막 좀 뭐라고 할까, 돈을 많이 쓴 흔적이 덜하다, 콘크리트 유토피아에 비하면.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영화 세계관에서 야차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아파트 바깥쪽에 있는 인물, 이제 한세정이 이제 초반부에 죽임을 당한 다음에 그 시체를 누가 데리고 가는데, 이제 그들이 이제 야채라고 하는 조직인 거죠. 그래서 그들의 모습이라든가 설정 좀 세계관을 좀 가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영화의 중간중간 이제 영화를 이제 이 2시간짜리 축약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제 드라마가 7부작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자막 같은 걸 통해서 약간 이제 포인트를 갖다가 강조하는 장면들이 좀 중간중간 있는데, 약간은 이제 뭐 이런 거는 뭐 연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서 이제 말하고 있는 세밀한 설정들이 영화상 한 편을 보면서 이것을 다 담아내기에는 조금 복잡한 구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긴박감이라든가 이런 좀 축약된 농축되어 있는 긴장감이 이렇게 충분히 이루어진다는 느낌은 좀 없어요.
자, 그래서 요것들도 이제 바로 말하자면 설정에서 이 주인공 히로가 어떻게 머리를 써가지고 이들을 갖다가 이제 이 전략적으로 박철민 세력을 궁지로 몰고 또 박철민 세력을 자기의 세력을 또 끌어내면서 또 이제 상황을 이제 박상용의 파멸이라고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느냐, 뭐 이런 이야기의 흐름으로 가고요. 홍경 캐릭터 김태진은 영화의 앞부분에서는 상당히 살벌한 그 폭력성을 휘두르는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만, 영화에서는 좀 뭔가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한 인물이죠. 자기가 이제 믿고 따랐던 박상용 회장에 대한 그런 믿음이 영화의 이제 서사상 후반부에 가면서 이제 깨져나가게 되는 인물인데, 근데 극악스러운 표현, 그러니까 서사가 그래서 그런지 이 주인공 또 히로의 이제 서포터가 되는 과정이기도 하니까 히로와 협력 관계를 이제 처음에 맺는 이였죠. 히로가 이제 애초에 처음부터 의도해서 접근했다기보다는 히로의 필요에 의해서 만난 인물인데, 그렇게 또 본성 자체는 극악스러운 인물은 아닌 걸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그런 대결 장면에서도 김태진이라고 홍경이 연기하는 김태진과 그 다음에 유수빈이 연기하는 박철민의 대사 같은 장면에도 보면 홍경이 좀 더 평범했던 인물들로 묘사되고, 그리고 이제 자신이 어쨌든 이 마을로 오게 되면서 이제 목숨을 구원받았다라는 이제 이미지를 갖고 있는 좀 그런 좀 가능성을 보여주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박철민에 대한 묘사는 조금 더 이제 폭력적이고 약간 또 뭐 거친 소년이었던 느낌인 걸로 자기 대사로는 표현이 되는데, 뭐 전사가 길게 나오는 편은 아니고, 그가 하는 행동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더 폭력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정만식은 이제 자기의 필요가 있으면은 가차없이 이제 제거하는 인물로 묘사되긴 하는데, 이 어떻게 보면 또 이제 그 서사 자체에 봤을 때는 좀 더 자기의 이익으로만 충분히 이동하긴 하지만, 뭐 그렇게 또 뭐 아주 막 뭐 학살자 이런 존재는 아니죠. 이제 이 장사꾼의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고, 자기 이익을 어떻게 하면 도모할 수 있는가라고 말할 수 있는 존재고요. 사람들 이제 자원으로 착취를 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에 이제 충실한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영화의 이제 평론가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여기서는 이 등장인물들, 지배 계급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들이 이제 어른스럽거나 이게 이 권력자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젊은이들이 뭔가 이제 사건을 이제 뒤집어낸다는 설정이 나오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영화가 이제 혁명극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혁명, 이 붕괴된 세계에서 혁명의 가능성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렇게 했을 때는 좀 그 흥미로움이 기대만큼은 충분하지 못하다. 그리고 이제 그 기대만큼 충분하지 못하다는 얘기는 영화가 이제 드라마로 만들어진 작품이라서 전체적으로 서사를 좀 쌓아가거나 구도를 충분히 이해시킬 만한 설득력이나 시간은 좀 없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영화로 보기에는 조금 이 설명이 부족한 영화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제 뭐 좀 뜨끈 미지근한 반응을 보여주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영화에 이제 아마 드라마에는 이제 그런 반전의 서사들을 조금 더 치밀하게 집어넣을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좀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영화는 요 약간 좀 특징적인 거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안에 보시면 라운드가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 극장에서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일부러 좀 답답한 상황의 이미지들을 갖다가 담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라운드로 표시된, 과거에 이제 필름 포맷의 형태가 개봉됐을 때 이렇게 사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그렇게 표현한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콘크리트 마켓이라는 영화가 뭐 이렇게 영화 자체로서는 성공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또 어떻게 또 웨이브라고 하는 상황에서, 웨이브라고 하는 드라마 7부작에서 또 어떻게 표현될런지 뭐 이건 또 다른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는 좀 더 극단적으로 좀 치달았으면 좋겠다. 그 표현이라든가 이런 상황들이 이게 사실 되게 극악스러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상황 자체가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긴장도가 높은 세상에 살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 좀 뭔가 조금 뭐 그런 면이 조금 떨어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통제가 좀 잘 되어 있는 상황이고, 콘크리트 마켓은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생존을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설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위기가 외부에서는 없고 안에서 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야기인데, 그러다 보니까 좀 심심한 구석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로자와 아키라 약간 요진보 얘기를 했습니다만, 요진보에서 보여줬던 그런 좀 원초적인 에너지와 그 다음에 그런 활극다운 그런 그 박력은 좀 영화 자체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1시, 2시간 동안 이 영화의 그런 좀 그 액션 영화적인 즐거움을 느끼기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영화였고, 그래서 아마도 이것은 이제 드라마적 구성을 위한, 드라마적 설명을 하기 위한 그것을 좀 축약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콘크리트 마켓에 대한 간단한 안내였고요. 요 작품은 한번 또 어떤 드라마 버전은 또 어떻게 나올런지 한번 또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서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소마시네마였습니다.